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요코마리 대 산둥 타이산. 자, 아챔 팔 강 이 차전 경기입니다. 자, 일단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코이케 루타 그리고 지금 <clears throat> 자, 하타나카 등이 지금 이제 결장을 하면서 좀 수비에서 좀 전력 누수가 있는 편이에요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산둥 타이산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이제 좀 제카가 결장 중, 그리고 이제 핵심 공격수인 크리장이 지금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좀 수비에서의 전력 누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산둥 타이산 같은 경우에는 공격에서 좀 결장 이슈가 있는 편이다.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, 아이고, 오늘 띠자님 반갑습니다. 네. 자, 일 차전은 이제 요코마리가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산둥 상대로 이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고, 이제 일 점의 리드를 안은 채 홈으로 돌아왔습니다. 네, 그렇죠? 그러니까 요코마리는 좀 다소 좀 여유롭게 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반면, 산둥 타이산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 무조건 이겨야 이제 좀 사 강 진출 가능성이 어, 생기기 때문에 어, 좀 더 급한 팀은 좀 산둥 타이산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내 경기 양상을 좀 간략하게나마 봤을 때 이제 산둥 타이산이 이번 경기 이제 이기지 못하면 사 강 진출이 지금 불가능하기 때문에 좀 초반부터 약간 라인을 올려서 공격적으로 좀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자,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일 차전 전반전처럼 이 경기 역시 좀 템포 빠르면서 공격적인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봐요. 그쵸? 그리고 이제 뭐 요코마리 역시 좀 역습 전개가 좋다 보니까 어, 라인이 올라간 산둥 상대로도 좀 좋은 득점 기회를 좀 만들 것을 보고, 그렇다 보면은 뭐 양팀 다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는 많이 창출할 수 있다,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일 차전에서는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요코마리가 결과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이제 산둥에 비해서 많이 앞섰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산둥 타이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, 사 일 전에 리그 경기를 치르고 이제 바로 일본으로 넘어와 경기를 좀 치르기 때문에 어, 일주일 가량씩 지금 요코마리에 비해서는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 있다고 봐요. 네. 그래서 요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점들을 다 고려하면은 그래도 요코마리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코마리 사이드 보는 경기. 네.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은 요거는 네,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네.
솔직히 뭐 이제, 어, 이 점 오일 줄 알았는데 이제 기준점이 좀 삼 점 오다 보니까 조금 고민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삼 점 오라고 해도, 어, 언더를 볼 만한 좀 건덕지는 없다 보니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아침 한 경기는 마무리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본머스 대 이제 루턴 타운. 자, EPL 경기죠. 자, 일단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지금 두 명이 결장. 그리고 이제 루턴 타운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핵심 공격수인 지금 아데바요가 여전히 결장 의심 상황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주전 수비수 두 명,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여전히 좀 전력 누수가 큰 지금 루턴 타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. 일단 뭐 특히 좀 수비 쪽에서의 좀 전력 누수가 큰 그런 좀 양팀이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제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공격 흐름이 정체되다가 이제 번리전을 기점으로 두 경기 연속 이제 멀티 득점을 기록하며 어느 정도 공격 흐름은 이제 살아났습니다. 자, 다만 이제 공격 흐름은 좀 살아났다고 해도 직전 경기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굉장히 좀 좋지 못한 결과를 냈어요. 네. 이제 그 경기에서는 본머스가 좀 많이 앞설 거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어, 좀 생각보다 좀 수비에서 좀 많이 흔들리고 그러면서 또 경기도 이제 좀 후반 가서야 좀 많이 오르면서 좀 간신히 좀 무승부를 기록했던 그런 본머스였죠. 네. 그러니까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뭐 본머스가 어 이제 공격 흐름은 살아났지만 여전히 뭐 경기력적으로는 좀 의문인 상황이다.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팰리스 상대로 후반 추가 시간 막판에 동점골을 넣으면서 일단 긴 연패를 끊었습니다. 네. 다만 이제 여전히 지금 승리가 없고 좋지 못한 경기력을 좀 계속해서 보이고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. 네. 자, 일단 뭐 지금 전반적으로 양팀 다 수비가 좀 많이 좋지 못해요. 네, 본머스 역시 좀 최근 계속해서 좀 후방에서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고, 루턴타운이야 워낙 지금 뭐 수비 뒷공간을 굉장히 좀 많이 어, 허용을 하면서 어, 굉장히 좀 불안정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팀 다 지금 수비는 굉장히 좀 불안, 어, 불안한 상황이다. 이렇게 말씀드려보고, 그리고 공격 전개는 뭐 어느 정도 괜찮기 때문에 이번 경기 어, 양팀 다 좀 득점 기회가 좀 많이 만들어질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러다 보면은 요 경기 역시 뭐 전체적으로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현재 뭐 이제 두 팀 다 지금 역습에 좀 취약하기 때문에 또 한 번의 그 역습 전개로 인해 또 실점할 가능성도 지금 염두는 해둬야 될 것 같네요. 네. 그렇죠. 자, 그러니까 이렇게 좀 경기 양상까지도 말씀드려봤습니다. 네.
자, 그래도 현재 지금 뭐 양팀 다 믿을 만한 팀은 솔직히 아니에요. 네, 본머스도 뭐 솔직히 지금 일 점 사 대 그런 좀 승배당을 보고서 어, 무작정 좀 믿을 수 있는 팀이냐라고 하면은 아니고, 루턴타운이야 뭐 더더욱 지금 못 믿을 만한 팀이죠. 네. 자, 그래도 약간 지금 전력 누수도 크고 계속해서 좀 승리도 없으면서 매 경기 불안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루턴타운을 보기는 어렵다 보니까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어, 본머스 사이드 쪽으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저 그래서 저도 이것도 이제 분석 결과로 봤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본머스 사이드 보는 경기, 네, 아니면 이것도 네, 배당 대비했을 때 삼 점 오라고 해도 오버 도전하는 경기, 네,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것도 본머스 승의 삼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파리 생제르맹 대 이제 니스 경기. 자, 프랑스 에프에이컵 이제 팔 강전 경기죠. 자, 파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마르키뇨스, 그리고 지금 슈크리나르, 그리고 아센시오가 결장 중입니다. 네. 특히 좀 수비에서의 전력 누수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파리라고 볼 수가 있고, 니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양 팀의 어 이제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제 파리 같은 경우에는 직전 리그 경기에서 이제 랭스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긴 했지만 현재 이제 압도적 리그 일 위고, 그리고 이제 직전 리그 경기보다 이 경기를 더 중요시했기 때문에 어 직전 경기 이제 랭스 상대로는 거의 로테이션 위주로 꾸려 좀 주전들을 관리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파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경기에서 좀 풀주전으로 좀 나올 가능성이 좀, 어, 굉장히 좀 높은 경기다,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일단 뭐 대표적으로 이제 음바페도 이제 후반 한 십 몇 분 정도만 이제 좀 출전을 시켜서 어느 정도 좀 관리를 해줬죠. 네. 그렇죠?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파리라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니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몽펠리에 상대로 홈에서 패배를 하면서 굉장히 좀 저조한 경기력을 보였어요. 네. 그리고 이제 최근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 리그 육 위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. 그만큼 좀 최근 좀 흐름이 많이 안 좋은 그런 좀 니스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, 자, 경기 양상을 봤을 때 그래도 홈에서 좀 파리가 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봐요.
그리고 이제 좀 최근 중원에서 지금 힘을 못 쓰는 그런 좀 니스 상대로 좀 중원 싸움에서도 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더 중원 장악을 할 수 있는 그런 파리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니스가 현, 어, 좀 최근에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줄곧 보이긴 하지만 기대만큼 공격에서 지금 결과를 못 내고 있어요. 그리고 오히려 좀 공격적으로 나서다 보니까 수비에서 무너지는 모습이, 어, 또 더 좀 자주 보일 만큼 어, 현재 좀, 어, 경기력이 그렇게 뭐 좋지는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 만약에 뭐 니스가 공격적으로 나선다고 해도 파리 생제르맹 상대로는 좀 좋은 결과를, 어, 좀 만들어내기는 다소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. 그렇죠? 자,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경기 양상까지도 말씀드려봤습니다. 네. 자, 물론 뭐 근데 니스도 니스긴 하지만 파리도 뭐 최근 경기력이 기대치에 비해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. 네. 그래도 지금 니스에 비해 현재 뭐 흐름, 경기력, 그리고 이런 좀 공수 밸런스 등 이제 전부 다 파리가 좀 낮기 때문에, 어, 그래도 홈에서 파리가 이번 경기는 좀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 다음 일정이 오 위인 이제 랑스와 그런 리그 경기이기 때문에, 어, 순위권 경쟁을 위해서는 오히려, 어, 좀 다음 경기가 더 중요할 수 있다. 네, 이 점까지도 말씀드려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그래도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파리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파리 생제르맹 승 보는 경기. 그리고 요거는 네, 고배당으로 도전하실 분들은 햄무 도전. 네. 그리고 요거는 배당 대비했을 때 언더 보는 경기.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파리 생제르맹 승, 그리고 고배당 햄무 이 점 오 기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프랑스 에프에이컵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이제 인터밀란 챔스 경기죠. 잠시만요. 자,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아르나우토비치 정도가 좀 결정적인 상황이네요. 뭐 사실상 뭐 양팀 다 어 좀 이제 풀 라이, 어, 풀 전력으로 좀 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, 자, 일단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최근 세 경기 기준 일 승 이 패로 흐름이 좋지 못하고, 어, 특히 원정에서는 거의 지는 경기가 대부분일 정도로 원정 경기력이 좀 심각히 좋지 못합니다. 네. 일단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원정 성적을 봤을 때는 뭐 최근 빌바오 상대로 원정에서 삼 대 영 패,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 카디스 상대로도 이 대 영 패배를 하면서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편차가 지금 큰 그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라고 볼 수 있어요.
자, 그래도 이제 이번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원정이 아닌 홈에서 이제 좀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기대되는 부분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죠? 아무래도 이제 원정과 달리 뭐 홈에서는 좀 최근 성적이나 경기력 모두 괜찮기 때문에 어, 홈에서 치르는 그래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어느 정도 좀 더 믿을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, 그리고 이제 원정팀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볼로냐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현재 십삼 연승 중에 있습니다. 네. 그러면서 아, 지금 계속해서 좀 최고의 폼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네. 그렇죠? 그러니까 뭐 요즘 뭐 인터밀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은, 네. 자, 일단 뭐 공격도 공격이지만 지금 특히 좀 수비가 굉장히 좋다 보니 이제 좀 실점이 적고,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공격이 안 풀리는 날에도 어찌저찌 네, 이기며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좀 확실히 지금 수비가 워낙 좋다 보니까 어 이제 인터밀란이 만약에 뭐 이제 어 공격이 안 풀리는 날인다고 해도 꾸역꾸역 좀 이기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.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최근상에 대해서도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일 점 뒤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좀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좀 나설 것으로 봐요. 네. 다만 이제 일 차전 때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인터밀란 상대로 유효 슈팅을 하나도 기록 못했을 정도로 공격에서 굉장히 좀 무기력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뭐 홈이라 해도 인터밀란의 수비벽을 뚫기는 다소 버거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약간 좀 일 차전을 좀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 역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공격을 기대하기는 좀 많이 애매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. 네. 그쵸. 그러니까 뭐 이제 현재 이제 인터밀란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상대로 중원에서 밀릴 것도 없고, 그리고 전체적인 경기력이나 흐름 또한 좋기 때문에 원정이라 해도 어느 정도 좀 우세한 부분은 있다고 봅니다. 네. 자, 다만 이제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만 거둬도 이제 팔 강 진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템포를 굳이 뭐 빠르게 가져가거나 뭐 적극적으로 뭐 공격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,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그런 좀 홈 경기력까지 고려를 하면은 이 경기는 그냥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, 분석 결과로 봤을 때 이거는 승패보다는 인터밀란 햄무나 안 그러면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. 그렇죠? 안 그러면 언더바로 접근하신 분들은 이거는 언더로 네, 어, 가져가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그쵸. 아무래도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공격을 좀 인터밀란이 어느 정도 좀 잘 막는다는 전제 하에서 이제 좀 경기를 분석했기 때문에 그런 흐름으로 좀 이어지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좀 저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이제 인터밀란 햄모알무 이 점 오 기준 언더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인터밀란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도르트문트 대 이제 아인트호벤. 자, 일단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, 네, 슐로터백이 결장 중인 상황이고, 그리고 아인트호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아무튼 네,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이제 일 차전은 이제 아인트호벤 홈에서 경기가 치러졌고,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는 일 대 일 무승부로 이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그래서 좀 일 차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, 생각보다 아인트호벤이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이지 못했고, 오히려 도르트문트가 좀 더 공격에서도 위협적이었고 경기 운영 면에서도 좀 더 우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뭐 도르트문트가 이제 일 차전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어, 비교적 더 나은 경기라고 보였다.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봐요. 자, 그렇죠? 그러니까 이제 이번 경기는 아무래도 이제 도르트문트가 이제 홈이다 보니 좀 일 차전보다 더 좀 주도권을 가지며 좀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봐요. 그리고 양팀 다 이제 좀 측면에서의 그런 좀 전개가 많다 보니 어느 정도 좀 측면 싸움이 좀 치열할 것으로 봅니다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좀 흐름까지 좀 말씀드려봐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양팀 다 기본적으로 좀 기동성이 좋은 팀이고, 그리고 공격 전환이 굉장히 좀 빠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좀 어느 정도 좀 스피디한 경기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좀 흘러가게 되면은 뭐 충분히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, 이렇게도 말씀드려봐요. 자, 일단 이제 일 차전에서는 도르트문트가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경기력에서 좀 크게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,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홈에서, 어, 좀 더 홈엔 상대로 우위를 좀 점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좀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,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도르트문트 사이드 보는 경기, 그리고 이거는 고배당으로는 네, 본다고 하면 햄무 도전 경기로 가져와 보도록 하고, 그리고 이 점 오 기준은 이거는 네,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그렇죠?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측면 싸움이 좀 치열하면서 스피디한 경기로 좀 흘러가게 되면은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좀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해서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어, 축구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